오분가를 해볼 겁니다. 오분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깜짝. 뭐야, 여기. 뭐 비밀의 통로예요.
야, 비밀 통로에 오분가 있음. 야! 아, 무서워. 아, 도망쳐. 야, 저기 오분가 있어.
열린다.
야, 내가 닫았어. 왜?
딴 얘가 있는데?
뭐?
딴 얘가 있어.
그래?
응.
야, 야, 저기다. 에헤헤. 에헤헤. 야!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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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야, 분가야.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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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쳐. 야, 야, 씨, 야, 저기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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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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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아. 야, 아, 야, 꽃이, 야, 야, 너무 무서워.
무섭지가 않. 무섭지 않. 아니.
와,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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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나 침 흘렸어. 아씨, 나 방구 꼈어. 아씨, 야, 그, 야, 아씨, 아, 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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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사람입니다. 누군가가 어디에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분가. 오분가 어딨냐?
살려줘!
아, 태초의 연구 같은 느낌.
아, 살려줘! 살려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촬영 끝, 야, 촬영 끝. 야, 너무 무섭다, 이거. 야, 안 하자. 야, 그만하자.